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이쁜다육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또 이제 여름철이 왔잖아요. 여름철이 오고 어제 또 뉴스를 보니까 제주도부터 시작해서 장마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다육식물 좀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름철 장마가 얼마나 다육식물한테 이게 약간 위협적인지. 그래서 오늘은 이 다육식물이 장마철에 무름병이 걸리지 않게, 그 무름병에 걸리는 거를 좀 최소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몇 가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는 지금 이 앞에 있는 이 살균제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살균제 같은 경우는 이름 그대로 균을 죽이는 그런 약이에요. 무름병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곰팡이 균에 의해서 전염이 되고 걸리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살균제를 뿌리면은 아무래도 이 균들이 죽기 때문에 무름병을 좀 최소한 할 수가 있죠. 다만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 살균제를 사용할 때 약간 좀 착각하고 계시는 게 있긴 해요. 살균제 같은 경우는 균을 죽이는 거기 때문에 약간 예방 차원에서 하는 겁니다. 근데 이미 걸린 아이들, 무름병이 이미 발병이 된 아이들 같은 경우 살균제를 다시 친다고 해서 거의 좋아지기가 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사용하시라는 거. 예전에 살균제에 대해서도 영상 한번 다뤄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 한번 시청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뭐 희석 비율 같은 경우는 대부분 살균제가 1000대 1 희석을 해요. 1000대 1이라고 해서 뭐 어려울 것 같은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1g이라고 하면은 그거를 1리터에 희석하면 돼요. 또 이제 일반적으로 보시면은 이런 펌프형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여기에 또 다 적어져 있어요. 이게 1.5리터짜리인데 뭐 400ml, 600ml, 800ml, 1000ml에서 다 적어져 있으니까 이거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1g, 2g 뭐 이게 측정이 어려우시다면은 이 계량 스푼이란 걸 인터넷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계량 스푼을 이제 판매하고 있으니까 맞게, 용량에 맞게 하셔서 1g에 1g, 뭐 2g에 2g 그렇게 해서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살균제 사용할 때 하시는 또 실수 중에 한 가지가, 뭐 살균제뿐만 아니라 일반 농약도 마찬가지죠. 희석하시고 며칠 동안 또 계속 그대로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보면은 사실 근데 그건 좋지 못합니다.
이 살균제도 그렇고 일반 농약도 그렇고 희석한 후에 바로 사용하셔야지 효과가 굉장히 좋지, 이걸 계속 묵혀두면은 효과가 계속 떨어져요. 결국은 나중에는 효과가 거의 없을 정도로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살균제나 농약을 희석하셨다면은 그날 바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살균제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친환경이란 게 있어요. 친환경은 인체에는 전혀 해가 없지만 일반 농약보다는 조금 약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판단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다음부터는 여러분들께서 가정에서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을 소개해 드릴 건데, 첫 번째로는 바로 선풍기를 틀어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다육식물 농장을 가시거나 하면은 여름철에 선풍기를 틀어놓는 광경을 많이 접하셨을 것 같아요. 이게 뭐 다육식물한테 시원하라고 틀어주는 거 절대 아닙니다. 다육식물 시원하게 틀어주는 게 아니라 이 공기가 좀 순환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이 앞에도 이렇게 다육식물들이 이렇게 있는데, 다육식물들이 여름 장마철에 가면은 잎에 아니면 또 이 뿌리 쪽에 습이 그대로 머물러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습이 이 잎장에 머무르지 않게, 뿌리에 머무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 공기를 순환해 줌으로 이거를 좀 날려주는 거죠. 습도를 날려주는 역할을 하는 게 선풍기라는 거. 선풍기도 틀어주면은 굉장히 좀 효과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법은 또 우리 옷감을 말리거나 하는 제습기입니다. 제습기를 말씀해 드리면은 여러분들께서 온도가 좀 올라가서 걱정이 되신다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거는 뭐 한여름 그럴 때 틀어주는 게 아니라 장마철에 이렇게 틀어줘서 최소한 하는 거고, 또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게 지금 여러분들께 보고 있는 이런 다육식물, 이게 지금 할로윈이라고 하는 다육식물인데, 다육식물 같은 경우는 스페인에 있는 카나리 제도에서 굉장히 많이 오고, 뭐 나머지 다육식물도 유럽 아니면은 남아프리카 쪽에서 굉장히 많이 옵니다. 이런 다육식물이 자생하는 그런 나라들을 보면은 여름철에 저희처럼 또 이제 굉장히 뜨겁기는 해요. 뜨겁기는 한데 날씨 자체가 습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습도가 낮기 때문에 다육식물들이 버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습도를 잡아주는 제습기를 틀어주는 것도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선풍기를 틀어주는 것도 이 습이 날아가라고 하는 건데, 습이 여기 머무르기도 전에 제습기로 좀 그 습을 다 빨아들여 버리면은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방법인데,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기계 중에 한 가지입니다. 바로 우리를 굉장히 여름철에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에어컨이죠.
여러분, 에어컨 틀었을 때 집에서 뭐 습도가 막 높거나 그런 적 있나요? 절대 없으실 겁니다. 왜냐하면은 에어컨은 온도도 이렇게 좀 시원하게 해주지만 습기까지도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찝찝함이 밖에 있다가도 여름철에 이제 집에 들어가면은 이 찝찝함이 다르죠. 찝찝함이 없어요. 굉장히 시원하면서 습도가 낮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다육식물한테는 굉장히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다육식물이 굉장히 뭐 뜨거운 걸 좋아한다, 뜨거워야지 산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실제 이제 뜨거운 지방에서 사는 다육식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가시선인장 종류입니다. 가시선인장 같은 경우는 습도를 이제 햇빛이나 그런데 뺏기지 않기 위해서 잎이 가시화가 된 거죠. 하지만 이런 일반적인 다육식물들은 그런 뜨거운 데서 사는 아이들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시원한 기후, 사람이 약간 선선한 거 좋아하잖아요. 사람이 활동하기 좋은 기후, 그런 온도를 굉장히 좋아하고 또 낮은 습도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제 에어컨 같은 경우는 이 다육식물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을 주는 도구 중에 한 가지죠. 다만 이 에어컨을 사용하실 때 여러분들께서 약간 좀 주의하실 게, 에어컨에서 다육식물 키우실 때는 다육식물 잎장에 에어컨 바람이 직접적으로 쐬지 않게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직접적으로 쐬면은 아무래도 이 식물한테도, 다육식물한테도 안 좋은 영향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직접적으로 쐬지 않는 방향에서 공기만 좀 시원하게 하면서 습도까지 잡아주면은 여러분들 무름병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4가지 정도 여러분들께 습도 조절, 장마철 다육식물 관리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에 약간만 또 보충해서 이제 아무래도 다육식물들은 웃자라지 않아야지 훨씬 더 이 아이들이 잘 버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에서 이제 햇빛 조절이라든가 빛 조절 같은 거를 조금만 더 신경 쓰여서 약간씩 웃자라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좀 과도하게 웃자하지 않게 관리하는 것도 또 한 가지 여름철에 이 무름병이 걸리지 않는 좋은 방법 중에 한 가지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빛 조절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러면은 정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해 드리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살균제가 있어요. 살균제 같은 경우는 이제 농약과 이제 친환경이 있는데, 친환경보다는 농약이 좀 더 효과가 좋지만 아무래도 이 농약, 일반 농약에 거부감이 있으시면은 친환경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또 일반 농약 같은 경우는 인터넷이나 그런 데 구매하기 어려우시니까 농약방이나 농약사나 아니면은 여러분들께서 이용하고 계신 다육식물 농장 같은 데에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선풍기 바람을 틀어줌으로써 이 다육식물 잎장에 습도가 머물르지 않게, 습기가 머무르지 않게 해서 무름병을 예방하는 방법과, 또 한 가지 제습기로 하면은 아무래도 습도를 훨씬 빨아들여 버리니까 식물들한테는 도움이 된다는 거. 이 식물 원산지 자체가 약간 좀 뜨겁기는 하나 습도가 낮은 그런 나라에서 많이 오기 때문에 제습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또 에어컨이 있죠. 에어컨 같은 경우도 습도는 낮춰주면서 온도까지도 또 낮춰주기 때문에 식물이 자라기에는 정말 좋은 환경을 제공해 줍니다. 다만 에어컨을 사용하실 때는 이 에어컨 바람이 직접적으로 다육식물 잎장에 닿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사실 이렇게 저희가 설명을 하는 거는 약간 예방 차원이에요. 이렇게 했다고 해서 100% 무조건 무름병이 안 온다, 이건 또 아닙니다. 무름병이 올 아이들은 또 오기도 해요. 하지만 그런 것들을 좀 최소한 하는 게 좋지 않나 해서 영상을 제작한 거거든요. 다음에는 한 번 더 또 무름병에 대해서 대처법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한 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영상 마무리 해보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